안녕하세요. 코린이 구조대 구조팀장 차태식 팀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추천 같은 하루에 세 가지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 문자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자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수익이 났는데요. 이러한 수익을 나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오스입니다. 이오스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트코인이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 칠천 원 라인까지 기술적 반등이 가능한 이 범위를 만들어냈는데 이 칠천 원 라인까지만 상승을 해도 지금의 칠백 퍼센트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 중 하나죠. 그리고 그 이오스가 드디어 저점을 만들면서 지지에 성공하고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구백 원 라인부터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 당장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있는 게 굉장히 좋은 의미인 이유 말씀드리자면 파월 당장 금리 인하 없다. 씨비에스 방송 육십 분 인터뷰에서 재확인. 내용을 함께 보시면은 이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이 경제는 강력하고 인플레이션은 하락하고 있지만 당장 기준금리가 인하할 것 같지는 않다고 재차 확인을 했습니다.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한다는 입장을 재확인했고 경제 성장이 지속되고 노동시장이 여전히 강하기 때문에 연준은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질문에 신중하게 접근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보기에는 악재 같지만 호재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를 결정하지 않음에도 위험자산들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 금리 인하가 시작된다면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데요. 연준의 금리 동결 결정 이후 기자회견의 내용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금리를 동결한 일월 회의가 끝난 이후에 이제 이월, 삼월 금리가 나왔는데요. 기준금리가 인하되기 시작한다면 누구나 아는 상승 랠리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가 된 것을 보고 나서 매수를 해도 괜찮겠지만 금리 인하되기 전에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폭, 이 상승폭도 내 수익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투자하기가 가장 좋은 시기이고 이 금리 인하를 신중하게 결정할 거라는 제롬 파월의 의도조차도 나는 위험자산의 상승을 재촉한 적 없다. 시장이 그렇게 해석하고 상승으로 간 것이다라는 구실을 만들기 굉장히 좋은 구실입니다. 명분을 그렇게 잡아놓고 상승한 상태에서 기준금리 인하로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 경제가 한 번 더 침체를 가지 않고 연착륙에 성공하는 시나리오를 그려낼 수 있는데요. 이번 주 비트코인 관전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오만 달러 돌파 여부와 공급량에 대한 하방 압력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씨피아이 지수 오늘 발표가 나오죠. 채굴 난이도와 이제 알트코인 시즌 도래 여부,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계속해서 이오스를 말씀드린 거, 비트코인 레이어 투로 전환하는 논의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으며 레이어 투로 전환이 된다면 비트코인 상승에 따른 스택스나 이런 종목들이 먼저 상승한 것처럼 비트코인 연관 종목으로 폭발적인 상승을 바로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셔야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칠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먼저 투자를 진행하셔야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건데요. 이오스 같은 경우는 이전에 있었던 첫 번째 상승 랠리, 이 상승 랠리에 대한 일 대일 비율까지만 상승을 진행하더라도 천오백 원 라인까지 지금부터 오십 퍼센트의 상승을 단기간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상승 랠리가 시작되면은 첫 번째 상승 파동은 이 점 육일팔에서 삼 점 육일팔 이 박스권 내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삼천오백 원부터 육천백 원까지 언제든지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상승 랠리가 어디까지 상승하는지 지켜봐야 되는데요. 최소한 천오백 원부터 크게는 육천백 원까지 다음 상승 랠리가 진행되고 조정받고 말씀드렸던 칠천이백 원 라인, 이렇게 세 번의 상승 랠리가 진행되고 나서 조정을 받고 재차 상승하는지 여부를 지켜봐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바로 가까이 있는 상승 랠리는 수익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내고 싶으시다면 정보가 필요하실 텐데요. 그 정보가 없어서 매수를 못하셨다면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모든 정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속해서 단타 종목 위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다. 매집을 해서 큰 수익을 만들어 놓고 내 자산을 크게 불려놓은 상태에서 또다시 큰 추세가 없을 때 단타 매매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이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우선 연기금, 국내 연기금이 아니라 글로벌 연기금입니다. 규모 자체가 비교가 불가한 크기의 연기금들이 코인 시장을 주목하고 있으며 올해에는 기대감으로 상승을 진행했으면은 이제는 본격적인 촉매제, 이 호재들이 시장에 나오면서 가격 반영을 보여줘야 되는 해가 바로 이천이십사 년인데요. 미리미리 준비해두지 않으면은 절대 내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매집해야 되고 준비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상승을 진행한다면 알트코인들은 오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같이 상승을 진행하겠죠. 그러면 기관들의 매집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 부분이 이제 포인트인데요. 국내 그리고 해외 이 세력들의 매집 종목을 찾는 노하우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식과는 다르게 블록체인은 중앙화되어 있거나 그 물량이 단순히 데이터상으로 표기만 하는 게 아니어서 재무제표를 보지 않고도 이 전송 내역과 지갑 주소를 통해서 어느 기관이 어느 거래소와 어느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했는지 충분히 확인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기관들이나 세력들은 단순히 지갑 주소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지갑 주소에 네이밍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세력이 어떤 종목들을 매집을 했는지 다 알아볼 수 있는데요. 이 자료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을 많이 했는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매집되어 있는 종목을 전달드리고 이 노하우 또한 여러분들도 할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좋은 수익들을 굉장히 많이 냈습니다. 단기 매집된 리플, 블러, 솔라나, 그로스톨코인 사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아발란체, 네오, 스트라티스, 체인링크 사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이하 수많은 분들이 문자로 공유받고 이런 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수익이 이뿐만 아니라 칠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삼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칠십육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 이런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매집하고 나서 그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는 중간에는 중간중간 횡보를 진행합니다. 그런 횡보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추가 매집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꾸준히 단타 종목 세 개에서 네 개 종목씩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추천해드렸는데요. 십이월에 이 단타 종목들 수익률만 삼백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이런 종목들로 계속해서 수익 내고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매집 종목이 원하는 목표가에 도달할 때까지 단타를 치면서 추가 수익을 남기고 그 추가 수익으로 매집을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복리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그런 매매법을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해드리려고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 저 또한 같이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과 노하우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화면 상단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전송해주시면 공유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 종목과 매집주 이 두 가지만 수익으로 만들 수 있어도 평생 투자를 재밌게 수익 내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이 나면서 이 투자가 재밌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해주실 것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꼭 부탁드리고 문자 숫자 칠 번 전송해 주셔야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문자를 주셨구나 제가 인지할 수 있으니까요. 칠 번 전송해 주시면 많은 종목들 그리고 많은 노하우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